네. 아, 뭐야?
밥 먹었어?
응?
밥 먹었어?
밥? 밥 할까?
배고파 안 먹어?
배고파.
완전?
응, 밥 먹자.
도영 씨는 데이트를 오늘 안 가니까 집에 있고 혜연 씨는 이제
아, 그,
효기
오후 다섯 시 데이트니까.
아,
효기 씨랑 데이트니까.
그러면 지금 둘이 데이트가 됐네.
아, 또 우연히 이렇게 남았어?
아,
아, 그리고 혜연 씨는 데이트를 한 번 더 하고 싶었던 느낌이 있었거든.
응. 맞아, 맞아.
응.
김치볶음밥?
어, 너무 좋아.
아, 안 피곤해?
나 엄청 피곤하지. 역대급이야.
어제 남자친구랑 이야기 좀 나눠봤어?
아니? 먹었어.
어, 알아. 들었어. 사진, 사진 봤다는데. 나는 그것도 몰랐어. 사진 보낸지도. 어, 난 그래가지고 아침에 들어서 벙쪄갖고.
아침에 들었어 또?
아, 아침에 그 태연, 태연 씨한테 들었어, 그거를.
아, 지우 씨가 말 안 하고?
어, 그거를.
말 안 했구나.
아, 그래서 나는 약간, 어? 왜 이거를 지우 입이 아닌 다른 사람 입에서 들어야 되는 거지? 약간은 기분 나쁘면서 좀 당황스럽더라고.
어, 나 어제 라면 끓이고 있는데 복도에서 둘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.
응. 아, 그래?
근데 막 그러고 있으니까 되게 뭔가 내가 대단히 잘못한 사람처럼.
당황스럽겠구만. 아이고.
음, 맞아. 몰라?
맛있어?
응.
음. 음.
아, 이거는
여기는 진짜 또 다른 데이트를 하고 있네요.
오히려 이게 더 데이트스러워.
맞아.
진짜 내, 어, 그치, 이 집안에 둘밖에 없잖아.
따지고 보면은 와서부터 내 연인이랑 있던 시간보다 둘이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거야.
그렇지.
그리고 또 둘이 뭘 많은 걸 또 공유했으니까.
심지어 대화도 둘이 더 많이 했고.
그래, 나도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, 아, 또 뭐, 나한테 이야기를 해야 이야기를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냐.
그치. 이거 먹을래?
아, 뭔데? 음. 괜찮은데? 그래서 어제 나도 뭔가 이야기를, 어제 너가 이제 데이트 남자 고르는 거 좀 발표 났을 때 기분이 안 좋았다 그렇게 얘기 못했어, 나도.
진짜? 어, 그니까. 그냥 그런 얘기 뭐 안 왔으니까 지우 씨도 너한테 얘기 안 한 거 아니야?
하, 모르겠다. 근데 뭐 사실 누가 먼저 이걸 이야기를 하자 말자 뭐 좀 그런 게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서.
맞아.
우리는 아예 이야기를 안 해버리니까.